꾸미지 않아도 애쓰지 않아도 나를 가장 핫하게 드러내는 레드가 있다. 더 핫 레드.
라우즈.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방다솔입니다. 여러분들 거리를 측정할 때 보통 어떤 방법을 선택하고 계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볼부터 핀의 위치까지 보폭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실 텐데요. 막상 볼에 걸어와서는 내가 얼마만큼의 거리로 쳐야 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제가 오늘은 이 낙하 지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순서를 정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그린을 무조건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린에 올라가서요, 내가 원하는 탄도와 구질을 좀 이미지를 그려보시고요. 랜딩 지점을 정하고 이런 동전이나 티를 이용해서 랜딩 지점을 선택해 주시길 바래요. 그 부분에 동전이나 티를 놓고 거꾸로 볼까지 다시 보폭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는 건데요. 공부터 핀까지의 전체 거리를 보는 것이 아니고요. 볼부터 랜딩 지점까지만 보폭을 이용해서 거리를 측정하고 그 거리만을 보면서 sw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 공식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도 랜딩 지점을 정확하게 찍고 원하는 구질로 보내실 수가 있을 텐데요. 7대3, 5대5, 3대7의 공식입니다. 샌드 웨지는 캐리가 7, 런이 3, 어프로치 웨지는 캐리가 5, 런도 5, 피칭 웨지는 캐리가 3, 런이 7 정도가 됩니다. 네, 이 공식은요, 개인에 따라 편차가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30m 안쪽에서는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낙하 지점을 지정하고 원하는 구질로 치는 방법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프로같이 멋진 어프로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로골퍼 방다솔이었습니다.